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중국이 홍콩을 다루는 방식을 단적으로 대변하는 사건이 보름 전에 있었습니다. 한국 언론에는 한 줄도 보도되지 않은 사건인데요. 7월 31일 중국에서 개최된 아이스하키 시합 중에 11대 2로 앞서가던 홍콩팀 선수에 대해 중국 선전팀 선수들이 갑자기 폭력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심판은 방치했습니다. 중국 선수 2명이 홍콩 선수 1명을 에워싸고 일방적으로 때리기도 하고요. 홍콩 선수는 주로 머리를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 밖에 4명의 홍콩 선수도 다른 중국 선수 5명에게 얻어맞았습니다. 그러나 홍콩 선수는 반격하지 못하고 머리를 감싸면서 방어만 했습니다. 이는 중국 전국체전의 아이스하키 시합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소년 아이스하키팀 경기인데 홍콩팀이 이기자 중국팀이 반발한 겁니다. 홍콩팀 코치는 인스타그램에 홍콩이 이기고 있는 바람에 중국팀이 이성을 잃어버린 것 같다고 적었습니다. 두들겨 맞은 5명의 선수는 방어만 했고 심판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선체로 구경만 했습니다. 홍콩 코치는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스포츠맨십에 따라 시합을 했을 뿐인데 중국 대륙에서는 도저히 경기를 할 수 없다. 반칙을 하고 비열했으며 스포츠맨십이 없는 선수밖에 없다. 코치로서 어찌할 방법이 없었다고 한탄했습니다. 베이징 대학 졸업자로 천안문 사태의 피해자이자 탱크맨이란 별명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팡정은 중국팀의 선수들이 수년에 걸쳐 공산당으로부터 국가, 민족 감정이 세뇌되었기에 스포츠맨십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단 시합에서 진다거나 조그만 시비거리가 있으면 곧바로 과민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특히 중화민족이 무시와 모욕을 당했다고 억측을 해서 격분하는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네티즌들도 황당해합니다. 폭력이 과도하다. 11대 2로 졌으면 기본적으로 실력차가 나는데 왜 화풀이를 하는지 모르겠다. 소년팀이면 곧 성인이 될 텐데 계속 원한을 가지고 앞으로도 이런 스포츠맨이 될 거냐는 비판도 쇄도했습니다. 비판이 거세지자 중국 아이스하키협회는 폭력을 휘두른 선전팀 선수 3명에 대해 1년 동안 출전 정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아이스하키는 격렬한 운동입니다. 어느 정도 몸싸움은 허용되는 파이팅 룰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럿이 한 명을 구타한다든지 날카로운 스케이트 날로 공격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탱크맨 팡정씨는 중국에서 스포츠는 정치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 경기 중에 서로 싸운다든지 참을 수 없을 정도의 망신스러운 일이 종종 벌어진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심판도 바로 제지하지 않고 감정 확대를 방치했다는 점이 아주 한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이스하키 경기 중에 벌어진 이 같은 폭력은 현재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공 자유화 시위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건은 홍콩의 장쩌민파 언론인 홍콩 영일에서도 보도됐기 때문입니다. 스포츠에서 나타난 이 같은 쇼비니즘을 보면 일국 양제로 홍콩을 포용하겠다는 중국의 입장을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도 믿을 수 없을 겁니다. 경기에 졌다고 홍콩팀을 마구 두들겨 패는 아이스하키장의 풍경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홍콩인의 반공 자유화 시위를 무자비한 폭력으로 진압하는 살풍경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최근 홍콩 시위에서는 근거리에서 고무총탄을 쏘는 진압 방식으로 홍콩의 한 여성이 한쪽 눈을 실명했습니다. 이제 홍콩인들은 내 눈을 돌려달라면서 안대를 착용하는 반공 시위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